자, 오늘 해볼 게임 어, 폐가에 유튜버로 가서 촬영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다들 겁이 많으시겠지만 어, 제가 겁이 없기 때문에 절 따라오시면 하나도 안 무섭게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Let's just set the camera right here.
오씨.
Hey everyone, today we are back again in an abandoned place. Oh my god, this place looks seriously creepy. And if you want more videos like this, don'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 guys. Alright, let's get started.
오케이, let's go.
Let's see.
어, 하나도 안 무섭죠?
We're slowly exploring the building right now, and honestly, I already have goosebumps.
네. 지금 이제 폐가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Ugh, it smells like my grandma's crotch in here. Anyway, I'll tell you the whole story in a bit. Watch the video until the end and help us figure out what's going on. Let's begin.
네. 주변을 한번 수색하라고 합니다. 주변을 한번 수색해 볼게요. 어, 씨.
Okay, I really don't like this place.
이렇게 하면 후레쉬가 좀 작아지고요. 이렇게 하면 좀 넓어집니다. 더 먼 곳을 볼 수 있네요. 이렇게 하니까. 주변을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볼게요. 뭐 무섭지 않죠? 여러분들? 음, 괜찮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카메라가 좀 더럽네요. 어디부터 가볼까? 앞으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가볼까? 어, 보자. 여기 뭐 별거 없는 것 같으니까 앞으로 갑시다. 어, 뛸 수 있어요. 점프는 없고요. 어, 앉을 수도 있네요. 뭔데 이거? 어, 안 부딪힙니다. 아무것도 없죠? 어, 별로 무섭지 않죠? 음. <clears throat> 여기부터 가볼게요.
Guys, I still can't believe I came here alone.
여기 혼자 왔다고? 여기 왜 혼자 왔지? 아, 여기 잠겨 있어요. 잠겨 있습니다. 별거 없죠? 누가 낙서도 해놨고, 음, 먼지가 굉장히 많네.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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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어우, 신발 젖었어. 아, 에, 에? 잘 그려놨네요.
That ceiling looks like it could collapse at any second.
그러니까 무너질 것 같네요, 천장이. 아씨, 이렇게 멀리 오는 거 맞나 근데? 이렇게 멀리 오는 거 맞아? 잘못 온 거 아니겠지? 문이 막 저절로 닫히거나 그런 건 없고요. 엄청 멀어, 엄청 커. 음에, 에. <laughs> 씨, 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가 이걸로 넣어놨어? 씨, 아씨, 깜짝 놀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뼈딱.
아이씨 깜짝아 이씨.
All right, wow, this place is actually creepier than I thought. Anyway, let me tell you the deal here. I heard some rumors that a so-called witch who used to practice magic here is still lurking around, and I want to be the first to catch her on camera. Don't forget to drop your thoughts in the comments and subscribe to the channel. Let's get started.
Let's go! 뭐야? 근데 그림자가 하나 왜 더, 그림자가 왜 하나 더 있을까? 소리를 따라가라. 아, 그림이구나. 어, 여기서 찍은 거구나 내가. 소리가 어디 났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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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I feel like someone's watching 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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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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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디선가 소리가 나요? 지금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동그랗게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뭔데? 이거 뭐야? 비밀번호? 영원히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영원히 사랑해요. 아니네요. 아이고, 그만할래. 응. 저 비밀번호 풀어야 되나봐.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진짜 겁주지 마세요, 여러분들. 겁주지 마세요, 진짜. 겁주지 마세요, 진짜. 어, 에, 에, 에!
What the fuck are you doing, dude?
Are we recording?
We're recording.
All right, guys, my boyfriend is such a coward.
Yeah, yeah. All right, next time you can hold the camera. What the fuck is that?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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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내 여친 어디 갔어? 아니, 뽀뽀도 못했는데 어디 갔어? 잠깐만, 자기야! 자기야, 그렇게 사라지면 어떡해? 같이 가! 길 막혔어요? 어디 갔어, 자기야? 아니, 씨, 누가 데리고 간 거야, 누가? 어디 있어? 여친 데려와. 아씨, 아이, 무서워. 어, 깜, 아이, 깜짝아. 아이고, 씨, 아까 있던 거잖아. 어, 깜짝아. 어이씨. 자기야! 아이씨, 어디 갔어? 오예매! <coughs> 가야겠죠? 아, 여자친구 갑자기 어디 간 거야? 화장실 갔나? 제가 옷 좀 벗을게. 너무 더워요. 아씨 진짜 갑자기 어디 간 거야? 놀래키긴 하고 사람을 말이야. 어? 진짜. 어, 막 머리가 막 매달려 있습니다. 어. 인형이죠? 네. <laughs> 아, 진짜 아, 적당히 해라. 진짜, 씨. 뭐야? 문 다 찍혔어. 아씨, 여기 뭐 있습니다. 뭔지 좀 볼게요. 애기를 거꾸로 매달아놨어요? 검사, 검사, 검사 눌렀잖아. 어, 일기장. 뒤를 돌아보지 마. 하, 조졌다, 조졌다. 안 돌아볼게요. 안 돌아볼게요. 안 돌아볼게요. 안 돌아볼게요. 이걸 어떻게 안 돌아보냐고 미친놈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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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러고 있어? 계속 이러고 있냐고. 후진할까? 후진하면 되나? 후진하면 되겠지? 후진을 하면은 안 돌아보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말이죠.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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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떡하냐고. 이거 돌아보지 말래잖아. 아이씨, 뒤에 뭐가 흔들흔들해. 뭐야 이거. 의자가 흔들흔들하고 있어요? 의자가 흔들흔들하고 있어요? 의자가 흔들흔들하고 있어요? 너 뭔데?
Fuck!
아 뭐야, 드라이버다. 드라이버 드라이버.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오케이, 이거 이걸 따면 되겠네요. 어. 따 따라고. 오케이. 어, 밑에 밑에. 그 다음에 설마 지금 나보 여기 들어가라는 거야? 자기가 내 자기가 여기로 들어갔을까? 아니 내 자기가 여기로 들어갔을 리가 없잖아. 아, 진짜.
Ugh, the smell hitting my nose right now is awful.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요? 딱 봐도 왼쪽이죠? 지가 일로 갔으니까 내 여자친구가 이쪽에 있을 거야. 주변을 수색해라. 자기야 어디로 간 거야? 혼자 그렇게 돌아다니면 위험해. 어? 아 진짜 어디 갔어?
Okay, that definitely moved on its own.
왜? 뭐가 떨어졌죠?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않아요. 아무것도 없죠? 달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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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갑시다. 어? 막다른 길이야? 서랍을 다 열어봐야 되나봐. <laughs> 아이씨, 진짜. 하, 이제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제 속지 않아요. 어, 여기 뭐 있죠? 음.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 두 번 속지 않습니다. 아! 두 번 당해, 두 번 당해도 무서워. 두 번 당해도 놀래. <laughs> 아이씨, 진짜. 직진! 옆방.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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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laughs> 어떡하지?
You guys are not gonna believe what I'm seeing right now.
아이씨. 어.
What the hell is this crap? This is definitely not my girlfriend.
어. 이건 내 여자친구 아니야, 확실히.
That's for sure. I still haven't found my girlfriend. I, I don't know what to do, but I think I need to attach a few missing pieces to this body.
그래, 여자친구 아니겠지.
That way, maybe I can complete the ritual.
몸을 왜 붙여보냐고. 뭘 의식을.
I just hope she's still alive.
남은 사지? 이거 아니야? 아까 팔 같은 거 봤는데? 아까 팔 같은 거 봤는데? 그지? 이거 심장이야? 이게 피투성이야 다. 다리 하나 찾았고. 이거 뭐야? 어, 머리다. 머리 아님? 이거 물음표? 뭐야 이게?
You hear that sound?
아씨.
Or is it just me? Whoa!
이게 뭐임?
What the hell?
으! 네, 대처 말인 것 같습니다. 달려라 달려라 사지를 찾아라. 뭐가 있을까? 오예 오예. 오케이, 팔 하나 찾았고요. 팔 하나 찾았고요. 이거 뭐야? 아, 이거 또 떨어진 거지 아까. 달려라 달려라. 팔 하나 찾았고. 어, 또 뭐 있나? 어디 보자. 뭔 소리야? 뭔 소린데? 뭔 소리야? 왜? 에! 아니 누가 있어. 저걸 어떻게 해야 돼? 쟤를? 쟤를 내가 어떻게 해줘야 돼? 야, 꺼져. 어? 꺼지라고. 꺼져 꺼져. 어, 꺼지세요. 오지 마세요. 뭐 자꾸 춤추려고 그러는데. 어, 어, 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어떻게 해야 되냐고.
씨, 꺼져 꺼져 꺼지라고. 씨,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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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자꾸 안아달라고. 어? 막힌 거야 지금 길이 지금? 길이 막혔나봐. 이거 어떡하지? 야, 저리 가. 자꾸 안아달라 그러고 말이야. 어? 다 큰 어른이 말이야. 얘들아, 나 어떡하냐 이제. 가버리라고. 어, 뭐야? 가만히 있는데? 뭐야? 가만히 있는데? 지나갈게요, 아저씨. 지나갈게요. 오케이. 됐다. 가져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팔 달았고요. 씨. 아까 하이바 있었는데. 이제 옆방에 있잖아. 아씨, 미친놈. 어? 일삼일삼? 일삼일삼 써있습니다. 뭐야? 옆방에 지금 짜져 있고요. 아까 하이바 갖고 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너 거기 꼼짝 않고 있어. 어. 오지마. 어. 됐다. 하나 남았다고 팔? 아이씨, 팔 어디 있는데. 어. 저 숨소리 거치네 진짜. 너 오지마. 잠깐만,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그거 가만히 있어 너. 어. 가만히 있으면 불빛 안 비출 거야. 그래. <clears throat> 아 진짜 씨. 방심했어요. 방심했어. 아씨 진짜 깜짝아. 아씨, 왜 안 왔던데 여기? 팔 어딨어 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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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젠장 씨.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일단 내 여친 아니잖아 저거는. 어, 헥헥거린다. 헥헥거린다. 찾았다. 어, 여기 있다 있다. 깜짝아. 당할 뻔했어요. 얘 지금 사다리 때문에 못 나오나봐. 짜식이 말이야. 그거 숨어있어. 가만히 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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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어어 어어. 왜 오지마 오지마. 오나? 안 오죠? 어, 됐어요. 헥헥거리만 하는 거예요 저 강아지. 어, 됐어.
All right, last piece, and... What the hell is happening?
If anyone knows what that was, drop it in the comments ASAP. I, I think I just completed the ritual. There's a sound coming from ahead. Could be Mary or someone else. I need to check it out.
갈게요. 일삼일삼 어, 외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 모두들 어렵다고 모두들 안 된다고 고개를 돌리는 많은 사건들. 세상 사람들은 왜, 왜 나만 무섭게 할까? 아씨, 돌아갈까? 아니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이 폐가를 헤맬 뿐이야. 그래, 이 세상에 해결 못할 내 발소리였죠. 오씨, 오씨, 어, 뭐, 뭐야? 뭐야? 깜빡거린다. 뭐야? 맨홀. 맨홀이 뒤집혔어요? 갑자기? 어, 열렸어요? 맨홀?
All right, this is a sewer entrance. Smells terrible, but if the sound came from here, I have to go down.
오, shit! 뭐야? 꺼져! 꺼져! 어떤 멍청이가 카메라를 먼저 던지냐고. 어차피 내가 이거 후레쉬 쏘면은
Ugh, this place is so tight.
막혔고요.
I can hear running water, but I can't see what's ahead. If you guys see something, tell me in the comments.
알았어, 알았어. 뭐 보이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All right, there's a ladder here. I'm going up. Turning off the camera now.
진짜 갈 때마다 무서워 죽겠네.
See you up there. All right, bad news. My battery died and most of the earlier footage is gone. Sorry. Uh, right now, I'm in a forest, and if Mary's pranking me, this is seriously not funny. I'll keep looking.
아, 이제 십 퍼센트 나왔네. 아이씨. 오, 뭐야? 부엉수. 오, 나 쳐다본다. 부엉이, 부엉이가 나를 쳐다보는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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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쩔 건데 니가 쳐다봐서. 뭐야? 아니지? 응, 깜짝아. 어, 뭐야? 뭐야, 금방! 봤어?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메리야! 메리 어디 갔어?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어디 간 거야? 메리짱! 오메! 메리야? Shut the fuck. 여기도 사람 매달려 있는데?
Oh my god, oh my god. 아, 까마귀 씨, 조용히 해. 사람 무섭게. Oh my god, oh my god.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Oh my god, oh my god. 뭐가 있어요? 이게 뭐야? Oh my god. 저쪽? 어씨. 오씨, 오씨, 오씨! 에!
Wait, where are you going?
Ah! Mary! You nearly gave me a heart attack. Where have you been?
We've been looking for you for two hours. So, how was your book? Did it turn out good? Was it scary?
Yeah, thanks to you, it turned out a little too scary, but the viewers will love it.
어, 뭐야? 누구세요?
Nathan, my favorite victim!
Ah, Julia, you two must be in on this together. The point here is to scare the viewers, not me.
No, I was just wondering, is the video done?
친구야?
All right, all right, I'll wrap it up.
친구였어. 아.
You guys go to the car. I'll be right there.
Okay, we're heading to the car. Join us in a bit. Didn't take too long.
Got it. I'll be there.
아니 같이 가지 왜 따로 가?
Wait a second. What's that sound?
뭔 사운드?
Guys, did we just stumble upon a jinn wedding? I need to check this out.
아니 방향 감각도 없는데 나 어디서 온 거야 지금? 소리가 안 난다고요? 깜짝아! 응? 미친 뭐 하고 있어? 공연하고 있어 진짜. 저 가봐야 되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캠프파이어 하는데 재밌게 놀고 있는데 내가 가는 게 맞아? 재밌게 놀고 계신데 내가 가는 게 맞아? 들키면 또 뒤지는 거 아니야? 네? 재밌어 보이는데? 껴달랄까? 저기요! 같이 노실? 헌팅하실? 아니 잡아 먹히는 거 아니냐고. 왜 이렇게 가까이 가는 거야?
뭔데 니네? 야! 뭐냐고 니네? 어떻게 해야 돼? 같이 춤춰야 되나? 여기까지 가까이 왔는데도 나한테 아무 짓도 안 하네? 들이받아? 어떻게? 받아? 들이받아 어떻게? 아니 저 왔다고요. 저 뭐 잡아가시든지 뭐라든지 하세요. 어떡하라고요? 어떡하라고요? 아니 어떡하라고요? 신명나네 아주. 님들. 근데 뭐함? 뭐하는겨? 같이 하는겨? 환장하고 아주 그냥 춤에 빠져가지고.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나한테 아무 짓도 안 한다고 얘네가. 강강술래 나고 앉았지. 불에 들어가야 되나? 내 주인공인가? 돌아버리겠네. 뭐야? 새끼가 말이야. 나 진짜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난 지금. 나 빨리 이 게임을 끝내고 싶을 뿐이야. 아무것도 안 돼요. 체크포인트 가볼까? 갑시다. 체크포인트 갑시다. 응. 다시 북치는 거 찾으면 되지 뭐. 응. 아까보단 잘 찾겠지 뭐. 뭐야? 안 불러와줘요? 근데 게임이 고장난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응?
Let's just set the camera right here. Hey everyone, today we are back again in an abandoned place. Oh my god, this place looks seriously creepy. And if you want more videos like this, don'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 guys.
설마 설마
Alright, let's get started. Let's see.
설마 설마 아니지?
We're slowly exploring the building right now, and honestly, I already have goosebumps. Oh, it's like I'm in someone's garage in here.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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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니지? 아니 맞잖아!
Anyway, I'll tell you the whole story in a bit. Watch the video until the end and help us figure out what's going on. Let's begin. Okay, I really don't like this place.
자, 완전 태초마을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어. 체크포인트 블록이 안 되고요. 이런 젠장. 자, 자, 오늘의 게임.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엔딩이 맞대요. 어, 이게 엔딩이래요. 이거, 이거 춤추는 게 엔딩이 맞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음, 별 그지 같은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뭐 폐가에서 헤매다가 숲속에서 헤매다가 어, 이게 엔딩이래요. 원래 저기에서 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 숲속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고 칙 하고 끝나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같이 옆에 가서 춤을 춰도 어, 춤을 잘 춰서 그런지 몰라도 저한테 공격하지 않고 어, 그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춤을 제가 잘 추고 해서 그래서 아마 안 잡아먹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오늘 또 공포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참, 어, 마무리가 좀 찝찝하긴 하지만 어,